한 일 년, 일 년 만인가요?
음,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아, 일 년 넘었다.
음.
이십삼 년 십이월. 그러니까 재작년 십이월이니까 아직 이 년은 안 됐고, 어, 이 년 이제 다 돼간다.
네. 음.
올 십이월 달 되면 딱 이 년이죠.
<laughs> 예.
다시 보니 반가운 차량입니다.
어, 그래요. 저도요.
네, 어, 저희, 저희 카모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이 구입하시고 또 뭐 다른 차량으로 바꾸든 어쨌든 이제 다시 또 재입고가 돼서 또 팔려나가고 한 차가 상당히 많죠.
<laughs> 네.
그러니까 재거래율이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예. 우리 현재 이 차량 고객님도 아마 두 번째 거래 고객이시지 않나 싶어요. 제, 제 기억에는 아마 그렇게 기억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로서 세 번째 들어온 겁니다.
네. <laughs> 네, 맞아요. 저, 저 기억나요.
아, 예, 이 카카오모터스와 상당히 인연이 깊어.
<laughs> 네.
네, 현재 우리 차주분 대전 구독자님이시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이십삼 년 십이월에 어, 이제 구입을 하셔서 그 이번에 에스유브이로 출고를 하시게 됐어.
네.
그러면서 어 이제 애가 이제 크고 하니까 에스유브이로 출고를 하시게 돼서 이제 위탁으로 의뢰를 해주신 차량이죠.
어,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차량 스펙은요.
<laughs> 예, 이천십오 BMW GT 삼이공 D xDrive 차량이고요.
음, 네,
색상은 알파인 화이트 색상입니다.
네, 화이트입니다. 흰색.
예. <laughs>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타셨고요.
네, 네,
사고 유무는, 그쵸.
네, 주행거리도 많이 안 타셨다. 어, 네.
어, 사고 유무는 무사고 무빵입니다.
네, 무사고입니다.
네.
당시 아마 십일만 킬로대에 드렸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
음, 얼마 안 타셨네.
그러니까 뭐, 뭐 한 이 년 조금 못 되는 기간이지만 그냥 뭐 조금씩 이렇게 타신 것 같아요.
음,
어, 이렇게 그때와 비교를 했을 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그리고 출고했을 당시에 저희가 엔진 오일, 미션 오일, front differential 오일, rear differential 오일, 티씨 오일까지 이렇게 사 종, 사륜구동에 들어가는 사 종 오일 모두 다 교체해서 보내드렸잖아요.
음, 음, 그, 그렇죠. 사륜구동은 그렇게 오일이 조금 한두 개 더 추가가 됩니다.
예, 케미컬류는 풀 고-, 교환해가지고 그 출고해드렸었고, 추가로 리어 쇼바 좌우 교환했고, 예, 맞아요.
어, 그랬죠. 어, 뒤에 뒤쇼반에 리어면, 음,
한 앞으로 한 사, 오만 킬로 정도 더 운행하시고 이제 하시면 되겠죠?
그 사, 오만 킬로 정도 운행하시고 미션 오일, 디포 오일 그때 교환하시면 돼요.
네.
어, 앞으로는, 어, 이제 교체한 지가 뭐 일자도 그렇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정도 사시고 한 번 더 미션 오일, 디퍼런셜 오일 이렇게, 이렇게 교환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추가로 한 번 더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그리고 이번에 입고해가지고 우리 보수 도장이랑 상품 세차 진행 완료했고요.
네,
휠 복원 한 개 정도 이제 예약을 하네요.
어, 예약을 했죠.
네.
어, 오늘 작업할 예정입니다. 시트 복원하고 휠 복원 한 개, 이 제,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뒷바퀴 그쪽이 주차 기스가 이제 조금 보기 싫은 것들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이제 그거 때문에 이제 진행을 하, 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뭐 양호합니다.
음.
양호하고요. 그거 진행하고 운전석 요 타고 내리는 부분, 요 부분 시트 복원까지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 휠 복원, 시트 복원 모두 완료가 된 상태로 어, 이렇게 전시가 될 예정입니다.
네. <laughs> 완료가 돼 있겠죠? <laughs>
예.
예.
그리고
그리고 버튼 시동 사용감으로 고급스러운 실버 버튼으로 작업을 하셨네요?
요거 요 요 요 요 요 보이죠?
오, 네, 보여요.
원래 까만색이었는데 보충 영상 올라갑니다.
네.
요거 교환 전에는 우리 요 까만색 일반 버튼이잖아요.
네.
이렇게 막 까지고 막 그랬어.
네네.
이게 버튼을 자주 누르니까 우리가 차에 타면 시동 걸기 위해서 무조건 눌러야 되는 거거든.
음, 그쵸. 제일 많이 건조되죠.
제일 그렇지, 손이 제일 많이 갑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 비엠더블유도 다 까져요.
음.
근데 이 스위치만도 별도로 나오고 이런 송풍구도 스위치가 하나씩 다 나오기 때문에 얼마 안 해.
네.
뭐 몇천 원, 뭐 만 원 얼마 안 하거든요.
음. 네.
하나씩 교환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야.
<laughs> 맞습니다.
어, 요거 이제 실버로 하니까 더 낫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고급스럽죠?
네.
어, 이렇게 또 제 안목입니다.
<laughs> 역시 안목이 좋으시네요.
제 안목입니다. 괜찮죠? 아, 검은색으로 할까?
<laughs>
빨간색으로 할까 하다가 실버가 제일 나은 것 같아.
네.
그래서 이게 빨간색도 있고 뭐 이 까만색도 있고 이와 같이 실버도 있는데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네. 어, 이거 선택 잘하신 것 같아요.
왜? 저도 제 차도 이걸로 아마 했, 했거든.
<laughs> 네.
예, 그래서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음,
그리고 그 밖에 문콕이 되게 좀 보기 싫은 게 있었나 봐요.
좌우로 이제 세월이 있다 보니까 문콕은 우리 차주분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대놓으면은 남이 문 열면서 찍는 거야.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특히 우리 김 여사님들, 어?
<laughs>
또 정 여사님도 있을 것이고, 어?
아이고, 저는 진짜 조심해요, 사장님.
화, 그럼 오 여사님도 있을 것이고, 물론 이제 뭐 우리 그 누님들, 우리 시청하시는 형수님들만 그렇게 하겠냐마는 대체적으로 여자분들이 조금 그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남자분들도 우리 뭐 형님들도 많이 또 하시는 분도 있을 거야.
<laughs>
막 문 열면서 좀 조심, 조심해야 돼요.
네, 정말요.
어, 이제 타인의 차니까 상대, 내가 뭐 차에서 뭐 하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상대방이 주차하고 문 열었다.
음.
차 안에 사람이 있는지 모르고 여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맞아요.
어, 그럼 기분 나쁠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건 조금씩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문, 문콕은 어느 차나 다 생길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제 그 문콕들이 어, 조금 보기 싫은 것들이 있어서 저희가 덴트 장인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완전 장인이시죠?
예, 그 강아지 그 개가 산이거든요.
<laughs> 산이.
산이 아빠.
음.
아하, 정말 덴트 우수했어.
<laughs>
장인이셔. 그분이 이제 전부 다 집도해서 완벽하게 문콕을 다 잡았습니다.
네.
또
그리고 엔진 오일의 경우는 차주분이 교체하고 삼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운용을 안 하셨어요.
음. 맞습니다. 예, 그거 제가 전에, 전에 듣고 뭐 톡 내용도 있습니다.
네.
올라갈 건데요. 어, 제가 그래도 한 번 더 점검합니다.
음.
근데 오일 상태 다 좋고 다 괜찮아. 정비소 사장님도 저도 봤지만은, 그러니까 앞으로 차후 한 삼, 사천 킬로미터 정도 더 타, 타시고 교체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어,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요. 타이어도 교체하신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
음.
그러니까 뭐 지금 일 년 십 개월 정도 타시는 동안 타이어는 아마 올해 초에 교환하셨는가 모르겠다. 타이어 상태도 앞뒤로 다 좋은 상태로 유지 중에 있고요. 음.
예.
자, 버튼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키 들어간 사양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정품 내비죠. 그리고 시트 열선, 운전석, 조수석 있고.
예.
<coughs> 보자. 요 BMW 전자식 기어북 요, 요 쓰기 좋습니다. 이거 딱 손에 딱 감기는 맛도 있고, 그리고 요거도 이제 스포츠 하면 요것도 바뀌죠.
아, 네.
어, 스포츠 하니까 알피엠 바로 띄워줍니다. 그리고 컴포트, 요거는 에코.
예.
어, 에코 모드는 차가 밀리는 정말 복잡한 곳에 이제 그 뭐, 어, 혼잡 지역에서 이제 그때 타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컴포트로 타시면 됩니다. 에코 모드가 왜냐, 반응이 좀 느려. 어, 그러니까 차가 가다 서다 가다 차 많이 밀리는 구간은 차가 반응이 빠를 필요 없잖아.
음. 그쵸.
그때 쓰면 되는 거고. 그리고 뭐 stop and go도 뭐 있고, 어, 끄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끄고 다닙니다.
맞아요. <laughs> 네.
어, 지금도 꺼져 있어요. 그 다음에 auto cruise control 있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예, 에이치유디 있고요.
오.
BMW 뭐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 파노라마 선루프죠.
어, 파선이네요.
어허, 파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요 모니터 조절하는 요거, 요 iDrive 요 스위치 조시틀 이런 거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접이미러, 아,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현재 차량은, 어, 파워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또 하나 일반적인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칠 시리즈에 없는 기능, 지티기 때문에 있는 기능, 바로 리어 스포일러.
네.
쫙 누르면은 뒤에 날개가 쫙 지금 올라가 있어요.
아. 네.
룸미러 딱 보여. 이게 작동했는지. 지금 거기서는 안 보이는데 이 룸미러는 보입니다.
음. 네. 음.
스포일러가 쫙 올라갔어요.
네.
그리고 어, 뭐 자동으로도 이게 속도가 뭐 몇 킬로 이상 뭐 백, 백인가 백이십인가 정도 올라가면 자동으로 또 올라가기도 하고, 이게 제가 어, 버튼 눌러서 이렇게 수동으로도 조절 가능합니다.
음. 음.
한 번 더 누르면 또 스포일러가 쫙 들어가고, 어, 요거 괜찮고, 그 지티기 때문에 또 이런 기능이 있는 겁니다.
<laughs> 음, 예.
BMW라고 다 있는 건 아니에요. 블박이 좀 올드하긴 한데, 어, 블박이 아마 처음 저한테 입고 됐을 때도 아마 이 블박이었는데 벌써 몇 년이야, 그죠?
좀 오래, 예, 좀 그래 보이네요. 음. 그니까요.
어, 요 블박도 달려있긴 하다마는 뭐 일단은 뭐 달려는 있습니다.
네.
다시다가 뭐 좀 괜찮은 걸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이패스는 여기 있고요. 자, 현재 크루즈 컨트롤 활성화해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삼이공 디 이 차야 뭐 연비가 뭐 삼이공 디든 오이공 디든 연비가 환상적이죠.
음.
네, 뭐 부산 사시는 분들은 가덕 주유하고 내가 서울 볼일 있다 갔다 와도 기름 남고요.
<laughs> 네.
서울 사시는 분들은 가덕 주유하고 출발해서 부산까지 왔다가 다시 서울 올라가셔도 기름이 충분히 남습니다.
네.
그 정도로 연비가 좋아요. 어, 또 그렇고. 자, 느낌 어떻습니까?
어, 좋아요.
그렇죠?
원체 컨디션이 또 좋았어. 그리고 예, 저희가 이제 이십삼 년도 그때 출고해드릴 때 케미컬류를 갖다가 풀로 싹 다 교환하고 쇼바부터 시작해서 다 이렇게 또 해놓은 상태니까 컨디션이 또 이렇게 또 유지가 또 되는 거고, 어, 뭐 제가 안 해드려서 또 차주분이 타시면서 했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해놓은 상태에서 가져가면 바로 타시면 되니까, 어, 이 차도 현재 하부 점검부터 시작해서 어, 뭐 전부 다 점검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바로 타시면 되고요.
네.
자, 마지막 남은 게 하나 있네요.
그렇죠.
뭐, 뭐가 남았습니까?
남아있죠? 방송 가격이 남아있죠?
그렇죠.
<laughs> 예, 오늘 방송 가격은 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방송 가격은요. 음, 좋습니다. 자, 가격 좋고 상태 똘똘하고 소모품 짱짱하고, 왜냐? 제가 다 교체해서 출고를 해드린 이력이 있으니까 짱짱하고 타이어 상태 좋고 내외관 연식 대비 깔끔하고, 더 뭐 말할 게 있어요?
네. 없죠.
거기에 연비까지 좋고 가성비 좋아졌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어, 정말 괜찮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뭐 국산차든 수입차든 타고 계신 차량과 대차 가능하고, 어, 그 기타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여기 작게 표시된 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